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들어오세요. 아이고, 정초부터 아주 그냥 시끄럽구만. 뭘, 뭐, 뭐, 뭐라 그러는 거야? 뭐 도건이 그? 왜? 나 방금 접속했는데 지금 한 시간 삼십 분인가 두 시간이나 캐릭 안 돌아갔네. 젠장할 거. 뭐, 뭔데 또? 뭔데 이 새끼들아, 말해봐. 뭐, 아기 돼지? 그래, 아기 돼지. 랄 강퇴했습니다. 아기 돼지. 아기 돼지 금지어예요. <laughs> 아니, 팬톡방에 아기 돼지 도건형이 들어왔더라고. 이 새끼 누가 봐도 그냥 어? 아기 돼지 금지어야. 여기가 무슨 인벤이요? 여기가 리니지 전창이요? 팬톡방인데. 장난이고, 금지어가 제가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요, 얘네가 요즘에 나한테 아기 돼지라고 많이 얘기를 해. 그래갖고 괜히 우리 팬톡방 들어가갖고 분탕 칠까봐 왠지 느낌이 쎄갖고 그냥 보냈어요. 어쨌든 우리 팬톡방 아기 돼지 금지어니까 아기 돼지로 들어오지 마요. 너 뭐, 뭐, 왜 이렇게 뭐, 뭐 이미지 증거 뭐, 뭔데? 착한 년. 내가 낄 자리가 없네. 그래야 기뻐하지. 아롱 사태가. 이 새끼 또 패드립하네 이거. 이거 패드립하는 새끼야 이거. 야, 니 말을 내가 뭘 봐야 되는데 말을 해봐. 삼만 원 나왔누. 이게 왜? 삼만 원이 뭔데 저게. 이, 그러니까 무슨 증거인데? <laughs> 뭐에 대한 증거야? 삼만 원짜리 여자를 삼만 원이라고 쓴 게 어떻게 삼만 원짜리 여자라는 걸로 이어져? <laughs> 어? 뭐 천이백 다이아를 사, 산 거야. 뭐 여자를 삼만 원이라 그런 거야. 체리난가 이 사람이 우리가 여잔지도 뭐 그냥 할배인데 얘는. 아, 이게 아이디가 여자 같아갖고 니네가 여자로 엮는 거야 이거를? 사상이 그릇되면 저걸 저렇게 보는구나. Like 너처럼. 그래, 그렇게 생각해. 힘내. 왜냐면 이 친구의 사상을 보여드릴게요. 내가 이거 안 깔라 그랬거든? 어, 아로미 보... 어, 얘기해봐. 아, 저 아로미한테, 아로미한테 그러는 거야? 얘기해봐, 네 사상을. 아로미가 아롱이도 맞거든? 아롱이는 제 와이프입니다. 얘기해봐. 외통수 걸렸지? 정치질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네 모른다. 지 고소 먹을까봐 조용해지는 거 봐. 으이그 이 새끼야. 이 찌질한 새끼야. 네가 사상이 이렇기 때문에 이 삼만 원이라는 말을 듣고 여자를 지칭해서 삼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네가 그쪽 사상에 찌들어 있으니까. 제가 이래, 이거 사실 여러분들 쇼였고요. 나도 이거를 보고 나서 정치질 걸릴까봐 심각하게 물어봤어. 백곰이한테. 자, 아, 이십일 서부터 같이 했던 동생이고요. 곰또깡입니다. 지금 현재 디백곰이고요. 제가 링크 썩게 갖고 자꾸 어그로 끌길래 내가 아휴 그래 한번 물어나 보자. 그래서 똑강이한테 이거 링크 주면서 내가 물어봤어. 도건이 형 증거 가져오라고 해서 가져옴이라는 뭐 이거 자꾸 봐달라고 해서 봤어요. 내가 똑강아, 삼만 원 무슨 취지로 채팅 쳤는지 말해줄 수 있어? 내가 물어본 것도 미안하다. 씨. 물어본 내가 미안하다 백곰아. 형이 널 못 믿어서가 아니라 이 방송을 하려고 내가 물어본 거야. 그래서 똑강이가 뭐라는 줄 알아? 멸치 친구들, 멸치가 왜 멸치냐면요, 얘네 준다고 개미핥기 마피 있잖아. 걔가 약간 좀 예전에 이 서버에서 원래 악랄하게 할 때 사람들이 그 준다고 캐릭을 멸치라고 놀렸나봐. 그래갖고 우리 혈원들이 걔 멸치라고 좀 많이 놀리거든. 그래서 체리나나 이런 애들이 같은 혈원이잖아, 준다고랑. 그래서 멸치 친구들 다 같이 포항산 멸치 삼만 원 내 한 박스, 이거 표현한 거라고. 구랄 수도 있으니까 멸치 한 박스에 얼만지 가격을 한번 봤어요. 삼만 원! 자 어쩔래? 네 정치질이 되니? 통영 남해안 해띠리포 상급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박스 삼만 원! 이거 얘기했네? 저희 열은 제가 애초에 공지사항에도 또는 우리 그 단톡방에도 얘기를 해요. 절대로 성드립이나 패드립은 하지 말아라. 그 외에 적들을 놀리는 거 다 상관없다. 왜냐? 적들은 성드립 패드립 일삼는 애들이기 때문에 똑같은 사람 되지 맙시다. 디코든 공지에서든 맨날 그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우리는 사상 자체가 그렇지가 않아. 네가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으니까 삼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왔을 때 여성에게 삼만 원이라고 말하는 그런 파렴치한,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쪽으로 네가 생각한 거지. 저희는 그럴 의도가 전혀 없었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얘기해봐. 얘 지금 방송보다 방송 보면서 나한테 계속 얘기했던 애인데 착한 년. 얘 저게 애들이야. 국혈 애들. 어 뭐 숙취엔 해소 아니면은 뭐 누구겠지. 뭐 알 필요도 없어. 이런 애들이에요 여러분들. 뭘 굳이 쟤네 말을 뭐하러 믿어 여러분. 자, 해결됐니? 아하? 대답. <laughs> 착한 년아, 허 어쩌지 안 걸리는데. 아, 약오르지롱. <laughs> 이 뜻대로 안 되네. 어, 어 근데 아로미랑 얘기했는데요. 아로미 하나도 안 긁힌대요. 전혀 신경도 안 쓰이고. 지금 뭐 자료는 수집을 하고 있기는 해. 쟤네가 좀 선을 많이 넘고 있기 때문에 좀 멘탈이 나갔거나 정말로 긁혔거나 이 지속적인 괴롭힘에 너무나 힘들 때 그때 수집한 자료를 들고 제가 어디로 갈지는 몰라요. 그리고 니네가 진짜 야 착한 년 썩은 홍어 건이 일베 새끼야 잘 들어. 니네가 아롱이라고 해가지고 안 걸릴 것 같지? 거기 검사 판사님들이나 변호사님들이 바보가 아니야. 특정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아롱이라고 물어본 거, 아롱이도 내 와이프인데 그랬더니 어 아닌데 나 누군지 모르는데 이러고 있는 거야 니네? 안 될 것 같지? 내가 지금 그냥 유쾌하고 장난으로 넘어가니까 내가 문제 삼고 가잖아. 돼. 적당히 해라잉. 지금 그냥 장난으로 받아줄 때. 자 여기까지 하고 넘어갑시다. 어, 애들이 뭐가 잘 안 돼. 다이아 캐가지고 밥 빌어먹고 살아야 되는데 지금 보스도 못 잡지, 사냥도 못 올리지, 뭐 아무것도 못해.
월드 나가도 쳐맞아. 마스터 나가도 주- 월, 마스터 적대 걸려갖고 쳐맞아. 본토는 또 우리 들어와갖고 쳐맞아. 아무것도 못하니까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어 뭔가 욕구불만인 거를 이렇게 푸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드립 패드립하면서 그러고 푸는 거야. 더한 것도 있어요. 방금 보여드렸던 거 그 뭐 저기 비읍으로 시작하는 그런 단어 말고도 피범벅부터 해가지고 뭐 더한 것도 있어. 그런 거지. 일단 일단 니네가 채팅 치는 거는 내가 따로 스샷을 찍지 않아도 여기 서버 팬분들이 다 스샷 찍어갖고 개인톡으로 보내주고 있다야. 너네가 나한테 한 것처럼 그분들도 너네한테 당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울분에 차 있거든. 근데 일반 유저 같은 경우는 특정을 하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바- 바- 얼굴 까고 방송하는 사람은 이게 특정하기가 쉬워요. 쟤네는 그냥 모르는 거야 지금. 아무도 자기들을 문제시 삼아서 법적 대응을 안 하니까 아 이렇게 해도 안 걸리는구나 라는 거지. 문제를 안 삼으니까 안 걸린 게 아니라 걸릴 수가 없었던 거야 바보들아. 아이고. 그래서 어쨌든 뭐 그런 애들이에요. 됐어요, 넘어가요. 뭐 마피 잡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지. 지금 딱 요렇게 한마디 하고 딱 넘어가니까 착한 년 그렇게 채팅 미친 듯이 치다가 그냥 두드려 맞고 도망갔죠? <laughs> 고맙다 한년아. 네 자신을 깎아서 나에게 컨텐츠를 주어. 오늘 영상도 아주 달구나. 과연 네 말을 누가 믿어줄지는 모르겠지만 음.